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온 라이브 서버 관리에 대해서 썰을 좀 풀어볼까 합니다. NC소프트 게임 중에서 제가 유일하게 애착을 가지고 하는 게임이 지금 영상으로 보고 계신 아이온인데요. 과거 20대를 저와 함께 했던 추억의 게임인 만큼 정말 잠도 줄여가면서 한 가지에 몰두했던 그때 그 시절 갓게임이었습니다. 친구들은 스타크래프트나 리니지 아니면 요즘 새롭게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디아블로를 많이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MMORPG 게임 중에 그래픽이나 파티 사냥, 3D 영상 기법으로 모르는 사람들과 NC톡을 하면서 던전 공략이나 PVP를 즐기는 게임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던 시절이었기에 저에게는 정말 획기적인 재미를 선사했던 게임이었죠. 과금이 없이도 친구들과 아니면 혼자 PC방에 가서 시간을 때우던 부담없는 게임, 레벨업을 위해서 카이단 채굴장이나 드라움니르 동굴 앞 닥사 파티에 들어가서 밤을 새워가며 모르는 사람들과 이런저런 이야기꽃을 피우며 키보드를 두드렸던 추억. 그때 당시 동굴 앞 닥사를 하면서 친해져 서로 친구 추가를 하고 레벨업을 하면 드라움니르 동굴도 같이 공략을 했던 기억이 지금은 좋은 추억으로 남아 아직도 아이온에 애착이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아이온은 어떨까요? 현재 클래식 서버를 오픈하면서 기존의 오픈 베타 때부터 게임을 하시는 형님들은 라이브 서버라는 명칭으로 게임을 즐기시고 계신데요. 쉽게 말해 아이온 본 서버라 말하죠. 과거에 아이온은 각성수가 나오면서부터 게임 관리가 산으로 가기 시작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NC소프트가 넥슨의 지분을 팔기 시작하면서 아이온의 본 이미지를 완전히 상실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한 달 정액권으로만 게임을 즐길 수 있었던 무과금 소과금 유저들은 점점 흥미를 잃어가면서 사라집니다. 과금 유도라는 단어도 이때부터 나오기 시작했죠. 각성수로 액세서리를 강화하질 않나? 스티그마를 강화하질 않나? 사령관템에는 마력 부여를 적용해서 어비스 포인트의 노예로 만들질 않나? 뭐 이 정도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그때 당시 직장 생활을 했던 유저들에게는 이 정도는 충분히 소과금과 노력으로 감당할 수가 있었으니까요. 참기 힘들었던 건 아이템을 포장해서 판매할 수 있는 포장지가 나와버린 겁니다. 이제는 노력을 하지 않고 키나를 아이템 매니아나 아이템베이에서 구매를 해서 최고급 장비를 구매할 수가 있었던 거죠. 오늘 새롭게 시작한 신규 유저들이 몇 년을 노력한 내 캐릭보다 고강의 아이템을 착용하고 다닙니다. 정말 족같은 경우죠. 요즘 복귀해서 아이온 라이브 서버를 지켜보면 그때와 별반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아니, 그때보다 더 심각해 보여서 가슴이 씁쓸합니다. 변신 컬렉션이나 아이템 컬렉션이야 뭐 요즘 나오는 신작 게임들도 허다하게 가지고 가는 것들이니까 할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설정을 잘 해놓았던 것들을 다시 패치해서 유저들이 힘겹게 게임을 하게 한다든가 새롭게 업데이트를 하는 것들이 유저들보다는 NC의 바램과 억지가 많아 보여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전에 NC나 영자들에게 1대1 문의나 서버 관리에 대해서 문의를 하면 아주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었는데 지금은 뭐 너는 떠들어라 나는 모른다. 죄송합니다. 개돼지님 많이 불편하셨죠? 그냥 계속 불편하게 게임하시면 됩니다. 라고 답변만 오는 게 현실입니다. 하다못해 깃장식이나 액세서리에 룬이나 오디안이 끼워진 상태에서 실수로 뽀각을 했을 때 1대1 문의를 해서 룬이나 오디안을 되돌려주세요 라고 하면 뭐라고 대답이 오는 줄 아시나요?
네, 개돼지님, 그건 본인 실수니까 복구해줄 수가 없습니다. 나이가 들어 시력이 안 좋으신 듯하니 싸구려 안경이라도 맞춰서 끼고 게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뉘앙스로 은근히 까면서 답장이 오는 게 지금의 아이온 1대1 답변이죠. 얼마 전 명성 차감 사태도 마찬가지죠. 겔크마로스나 인기스온 그리고 통합서버 명성을 본인들 마음대로 차감시켜놓고 유저들이 반발이 심하니까 다시 패치하면서 뭔가 업데이트 같은 느낌으로다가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개돼지들아, 니네들 특정 위치에 있는 몹 잡으면 명성 더 줄 수 있게 상향 패치했으니까 징징대지 말고 열심히 자동 사냥 돌려. 뭐 이딴 식으로 본인들 실수를 회피하려는 족같은 패치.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처음부터 건들지를 말던가. 병신들도 이런 병신들이 어딨어? 도대체 왜 그러는겨? 실수에 대한 사과는 한마디를 안 합니다. 이것도 습관이죠. 사과를 모르는 습관. 어떤 커뮤니티에서 NC 직원들 지인 채용으로 인해서 업무가 마비될 정도로 일이 안 된다. 하다못해 백지 상태로 입사시켜놔서 아무것도 모른다 라는 글이 많더라고요. 게임 회사의 지인 채용이야 뭐 그럴 수 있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채용한다? 요즘 NC소프트에 입사하려는 신입 사원 지원율이 떨어졌나요? 주가도 떨어지고 회사 이미지도 떨어지고 우리 택진이 형 대표 자리도 곧 떨어지려나? 그리고 이런 건 제가 뭐 우리 라이브 서버에서 게임 즐겁게 하는 형님들한테는 드릴 말씀은 아닌데요. 매일 접속할 때마다 서버 게시판에 오늘은 뭐 재미난 글 없나? 하고 뒤적거려 봅니다. 그런데 유난히 영어 아이디로 정치질이나 본인 말이 맞다라는 자기합리화적인 댓글로 논평을 늘어놓는 영어 아이디 형들이 있더라고요. 요즘 핫하게 눈팅으로 즐감하는 분들이 있는데 요 며칠 직업 스킬 하향이나 직업 패치라든지 뭐 스킬적인 논평들이 많더라고요. 솔직히 말해서 누구 말이 맞고 누구 말이 틀린지는 모르겠습니다. 관심이 없거든요. 각 직업에 애착을 가지고 키우시는 형님들이 봤을 때는 내 직업 스킬을 니네가 뭔데 하향이라 말하라 하냐? 라고 말할 수 있지만 먼 곳에서 삼자 입장에서 지켜볼 때는 그냥 저런 글 쓰는 영어들 보면 본캐릭으로 게임하다가 특정 직업에 뒤져서 혼자 빡쳐서 쓰는 글 같아 보이더라고요. 오히려 저런 글 하나의 감정 가지고 댓글 달지 마시고
그냥 내가 지나가다가 쟤를 아주 쉽게 한두 방에 죽였구나.
하고 웃으면서 넘어가시길 바래봅니다. 그냥 좀 우스워 보이더라고요. 글을 쓴 영어들한테 욱해서 댓글놀이에 놀아난다는 게 아쉬워 보이기도 하고 얼마나 본캐릭에 대한 자신감이 없으면 영어 캐릭으로 저렇게 쓸까? 라고 불쌍하다라고 생각도 들기도 하고 뭐 좀 그렇습니다. 무관심이 답이라고 생각합니다. 특정 직업을 지칭하면서 뭐 상향해라 하향해라 하고 말하기보단 그 사람이 노력한 만큼 노력하고 과감하고 컬렉션하면 같은 동급의 상황에서 뭐 할 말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각자 직업마다 장점도 있지만 어떠한 직업에는 취약하고 그래 보이던데? 예를 들어서 로브 계열분들 판금 계열 잡기 쉽다고 들은 것 같은데 아닌가요? 그것도 동급의 컬렉과 아이템을 착용했다면 뭐 비벼볼만 하지 않은가요? 서로 그렇게 상반된 직업들이 있어야지 게임을 할 수가 있는 거지. 판금이라고 해서 무조건 1등이라면 누가 다른 직업을 선택해서 키우겠어요?
다 수호성 검성하지. 제가 볼 때는 자격지심입니다. 어떤 댓글 보니까 뭐 게임도 접는 놈이 게시판에 와서 댓글 다냐 네가 뭐라냐 라고 하는 분들도 있던데 뭐 애정을 가지고 아이온이라는 게임을 전문적으로 스킬 연구하고 상대 직업 공부하면서 즐겼던 분들 많잖아요. 저는 발컨이라서 그렇게 노력하는 성향은 아니지만 그냥 그러려니 하고 웃으면서 넘어가거든요. 그냥 게임인데 뭐 전문성을 따지고 뭐가 맞고 내 말이 맞네 아니네 네 말이 틀렸네 논쟁을 벌일 이유가 있을까요? 그래봐야 어차피 내가 가진 생각을 상대방에게 설득하려고 감언이설로 논쟁을 벌일 뿐 내 댓글이 제3자가 봤을 때는 설득력 있게 보이기 위한 글로밖에 안 보입니다. 어차피 NC 게시판 알바생들은 게임도 안 해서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를 거고 댓글 삭제하기만 바쁠 테니까. 요즘 수많은 유튜버를 보면 NC를 까는 영상들이 많던데 그런 영상들 보면 정말 안타깝기만 합니다. 게임이야 개발팀이나 연구팀이나 그런 부서에서 만들지만 욕이란 욕은 택진이 형 혼자 다 먹고 있고 그게 한 회사의 대표들이 짊어지고 가야 할 책임이지만 당사자 입장에서는 얼마나 힘들까 하고 생각해봅니다. 나이를 먹고 사업도 해본 사람이 안다고 그 입장이 안 되어봤으면 절대로 알지 못하는 그런 감정들이 있죠. 겪어보지 않았으면 절대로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드는 감정들. 그냥 요즘은 택진이 형보다 NC 개발팀이나 운영팀 직원들이 생각과 마인드를 바꿔서 게임을 운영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아이온 라이브 서버는 나이대가 다양하지만 그래도 30대에서 50대가 많습니다. 옛 추억으로 게임을 하는 유저들이 대부분인데 아이온 개발팀이나 운영진은 젊은 세대가 많죠? 게임회사 직원은 20대에서 30대가 운영하고 게임하는 유저들은 이제 나이를 먹고 머리가 한층 영악해져서 현실성이 뛰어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융합이 절대로 안 되는 부분이죠. 본인들이 여름휴가 패키지, 명절 패키지 꺼내놔봐야 아이온 형들은 절대로 혹해서 지갑을 열지 않습니다. 게임 회사에서 먼저 뿌려놔야지 받은 게 많고 여유롭기 때문에 이 정도는 사서 더 채워놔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야지 지갑을 열게 되는 겁니다. 요즘 세상에 아이온 본서버 하는 형님들 중에 구닥다리식 패키지 꺼내놓고 확률 족같은 거 다 피부로 느낀 사람들만 남아서 게임하는데 장사 되겠습니까? 게임 회사가 마인드를 먼저 바꿔야지 유저들도 유지되고 신규 유저들도 솔깃해서
아, 개돼지는 아니어도 이 정도쯤이야 투자하고 즐길 수 있다면 이거 혜자 게임이네?
라고 생각하고 발을 들여놓는 겁니다. 유저들이 떠나는 게임은 다 이유가 명백하게 있는 건데 왜 유저들의 쓴소리는 듣기 싫어해서 귓구녕 다 막고 게임 운영하시는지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유저들이 게임을 즐겁게 해야 하는데 이건 뭐 접속하면 퀘스트하고 뭐 없어? 아니 퀘스트하면 뭐라도 좋은 거 주나요? 좆도 없어. 아프사란타 퀘스트에서 명성 올려서 얻게 되는 투혼방어구 상자도 자기 거라도 나와야 유저들이 템을 맞추고 신규 유저들도 빠르게 템 맞춰서 기존 유저들하고 어울려서 다니지. 아무리 online MMORPG 게임이라고 해도 요즘 같은 세상에 컴퓨터 앞에 앉아서 백수도 아닌데 누가 몇 시간씩 게임을 합니까? 그럼 신규 유저라도 받으려면 뭐라도 노력하면 그에 대한 합당한 대가가 주어져야 할 거 아닙니까? 신규 유저 발 담궈봐야 아프사란타에서 퀘스트 열심히 한 달 동안에서 한 개도 못 먹어.
아프사란타 명성 올라가는 수치가 족같아서 퀘스트도 중간에 포기하고 게임 접어. 무슨 명성이 2에서 3 올라가는데 한 달이나 가까이 걸릴까? 지금 이 게임 운영 방식이 아이온 개발팀이나 운영진에서 봤을 때는 정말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방식으로 정말 라이브 서버의 기존 유저들이나 신규 유저들이 존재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게임은 유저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노력에 대한 결과를 빨리 습득하게 만들어줘야지만이 유저들이 유지가 되고 신규 유저들도 유입이 되는 겁니다. 옆집 리니지와는 다른 게 아이온입니다. 리니지야 몇십억대 핵과금 유저들 몇 명만 있어도 게임 회사가 이득을 볼 수 있지만 아이온은 절대로 그런 식으로 운영해서는 안 됩니다. 리니지 성향을 아이온 유저가 지녔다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아이온은 핵과금이라고 해봐야 얼마나 될까요? 2천만원, 3천만원, 서버 1등 수호성 캐릭터 계정하고 템까지 통틀어서 2천만원대인데 다다익선 퍼줄 거는 시원시원하게 퍼줘야지 유저들이 게임하는 재미가 생겨서 모여들게 되고 그 많은 유저들로부터 소과금의 패키지를 판매해야지 그게 현존하는 아이온 라이브 서버에서 뽑을 수 있는 빨대 방식인 겁니다. 기존 아이온 라이브 서버 운영 방식은 너무 구닥다리식이며 리니지 부서 쪽 직원이 아이온 부서로 발령받아서 게임을 운영하는 이런 방식은 오히려 기존 아이온 유저들에게는 반감심만 들게 하는 겁니다. 오늘은 아이온 라이브 서버 현실적인 게임 운영 방식에 대해서 썰을 좀 풀어봤는데요. 전문적으로 아이온 라이브 서버를 열심히 공부하고 파악해서 하지는 않지만 이런 소과금 개돼지가 답답해서 운영진에게 쓴소리 좀 해봤습니다. 아이온의 애착을 가지고 취미로 즐기는 듣보잡이지만 그래도 참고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아, 맞다. 그리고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연합포스 인원 상향 조정 한번 부탁드립니다. 엔톡 인원도 마찬가지고요. 세월이 몇 년이 지났는데도 연합포스는 여전히 8포스입니까? 아니 진짜 시원하게 두 배로 늘려서 16포스 일연합 만들어 달라고요. 유저들이 목소리 높여서 바라는 점들을 좀 귓구녕 파가면서 들어주세요. 유저들이 부탁하면 듣기 싫어서 그런 건가요? 게임을 본인들이 하는 게 아니라 유저들이 하는 거잖아요. 유저들이 불편사항을 말을 하면 좀 들어주는 척이라도 해주길 바랍니다. 언젠가는 들어주겠지. 아이온 라이브 서버 운영진이나 개발팀 부서에 정말 똑똑한 간부가 있다면 말이야.
안녕하세요. 아이온 대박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이유입니다. 저는 지금 대형 스크린으로 여러분들의 모습을 <laughs> 보고 있는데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아이디가 통통통 튀어다니고 있어요. 많이 모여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 2만 명 정도 게임에 계시고요. 모바일까지 합치면 거의 5만 명이 계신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아이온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즐거운 게임 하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넌 아무 뜻도.